제25대 하와이 한인회장 선거가 단독 후보자 등록으로 조기에 종료되면서 세대 교체론을 강조하며 출마했던 서대영 한인회장 후보와 최수현 수석 부회장이 당선됐는데요. 하와이 한인회가 새롭게 출범하게 될 제25대 하와이 한인회 운영 기금 마련을 위한 후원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반세기 동안 이민 1세대로 이어져 온 하와이 한인회의 세대 교체를 이뤄낸 1.5세대 서대영 한인회장 당선인이 지난 금요일 한인회 운영기금 마련을 위한 후원의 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후원의 밤 행사에는 원로 한인회장단과 한인 200여 명이 참석해 제25대 한인회 서대영, 최수현 당선인을 축하하며 젊은 한인회장의 새로운 한인회를 기대했습니다. 제25대 한인회 서대영 회장 당선인은 인사말을 통해 25대 하와이 한인회는 코리안 아메리칸 정체성 아래 모두가 하나 되어 존중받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아가고 주류사회에 꼭 필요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히며 한인 동포들의 많은 성원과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고 삶을 누리고 있는데요. 이민 생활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여러분들 모두 다 가족들을 위해서 묵묵히 열심히 잠을 아껴가며 땀을 흘리며 삶의 터전을 닦으셨는데요. 이민 1세대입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런 희생을 바탕으로 성장한 우리 그리고 2세대, 다음 세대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봤는데, 처음은 우리는 특별한 공동체의 일원이라는 인식입니다. 한국과 미국 사이 이중문화, 언어, 생활양식, 가치관 동시에 가지고 있는 우리는 특별한 공동체입니다. 미국 사람도 아니고 한국 사람 같지도 않은 불확실한 그런 혼란스러움이 아니라 우리는 양측의 다양성이 긍정적으로 융화되어 독특한 정체성으로 하나가 된 코리안 아메리칸 공동체입니다. 코리안 아메리칸 정체성 아래 모두 하나 되어 존중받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고 로컬 사회에 필요한 존재로 거듭나는 공헌을 하며 현 세대와 앞으로 2세, 3세들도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스러워하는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동포 여러분의 성원과 도움을 부탁드립니다.
서대영 당선인은 그러면서 자신은 이민 1.5세대로서 한국과 미국 양쪽의 교육과 문화를 모두 이해하고 있음을 강조하고 이를 바탕으로 한인 사회와 주류 사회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필요한 일을 하는 것은 소개를 못해드린 점 양해 구합니다. 계속해서 8년도에 넘어와서 미국에서 군대 생활을 마치고 22년도 군대 생활을 하고 마치고 그 10년의
또 한인사회 주민문화회관을 성공적인 시작으로 어르신과 차세대 간 함께 아우르는 세대 통합의 공간으로 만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